안녕하십니까. 새벽 세 시 뉴스 순찌입니다. 최근 놀랍고도 안타까운 소식이 있어 이렇게 속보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바로 햄자마가 일 분 만에 매진이 되었다는 소식인데요. 가뜩이나 직장인들이 참여하기 어려운 여섯 시에 햄자마가 열려 굉장한 비통함을 사고 있다고 하는데요. 한번 현장에 나와 있는 이순주 기자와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네, 이순주 기자? 네, 이순주 기자입니다. 현장은 어떻습니까? 현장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현장에는 큰 슬픔과 비통함이 공기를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 현장에 나와 있는 시민 한 분과 인터뷰를 해보았는데요. 여기서 인터뷰하면 되나요? 안녕하세요. 저는 직장인 이순 주나물입니다. 현장 소식은 어떤가요? 당시 저는 여섯 시에 퇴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햄자마도 여섯 시에 오픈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부장님, 과장님, 팀장님 등등 상사들의 눈치를 요리조리 살피면서 바로 스마트 스토어 네이버에 비스킷을 검색하여 햄튜브를 찾아서 햄자마 여름을 클릭하였지만 제가 비록 이 분에 들어가게 되었지만 망할 회사 컴퓨터 씨. 그 현장에서는 굉장한 안타까움만이 공기를 가득 채우고 있었다고 합니다. 앞으로 비디오 빌리지의 행보에 더욱더 관심이 쏠리는 바입니다. 이상 현장에서 이순주 기자였습니다.
저건, 야, 저건 좀 너무했다. 나? 가졌냐고? 햄자마? 어? <laughs> 좀 웃겨. <laughs>
네, 현장에서 시민들의 한과 애통함이 느껴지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따라서 비빌에서는 첫 번째, 굿즈를 선입금제 혹은 펀딩제로 하여서 같은 햄구끼리 절대 싸우지 않게 해주시거나 혹은 질투하지 않게 해주셔서 한정 수량은 그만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이렇게 계속 한정 수량으로 내실 거라면 저를 고용하십시오. 저도 갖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새벽 세 시 뉴스 순찌였습니다.